수소차 보급과 충전, 그리고 수소 생산 생태계를 이끌 한국수소환경협회가 출범했습니다. 협회는 수전해 기반의 그린수소 생산과 활용을 선도하며 수소 경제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. 환경부는 지난 육 일 협회 창립 소식을 전하며 민관이 협력해 그린수소와 수소차 산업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협회는 윤종수 세계자연보전연맹 이사를 초대위원장으로 위촉하고 정책 제언, 기술 개발, 거버넌스를 담당하는 세 개의 분과위원회를 운영합니다. 협회는 탄소 중립 실현과 물 산업 육성, 그리고 대기질 개선을 목표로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. 특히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수전해 방식으로 그린수소를 생산할 수 있도록 법령과 제도 개선에 힘쓰고 핵심 기술 개발과 상용화도 적극 지원합니다. 또한 국내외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참여 기업들의 해외 진출을 돕는 역할도 할 계획입니다. 환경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만 대의 수소차를 보급하고 육백육십 기 이상의 수소 충전소를 구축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 성남 정수장을 시작으로 밀양댐과 충주댐 같은 주요 거점에서 수전해 기반의 그린수소 생산과 충전시설 설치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
어, 전 세계는 아시는 것처럼 어, 수소 경제를 향한 패러다임이 이렇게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미국이나 유럽이나 또 중국 어, 이런 어, 국가들이 수소 경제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, 수소 경제로의 전환을 위해서 정책을 개발하고 또 재정 지원도 하고 또 이 관련된 업계가 힘을 합쳐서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기술 개발도 하고 나아가서 이것을 해외에 수출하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필요한데요. 어, 오늘은 이를 위해서 정부와 또 국회, 또 지방자치단체, 업계, 또 전문가 집단이 같이 모여서 협회를 창립하고 앞으로 힘을 모아서 이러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, 어, 수소 경제로의 전환을 위해서 앞으로 어, 같이 힘을 모아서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저는 위원장으로서 어, 많은 업계의 의견들을 들어서 정부에 건의하고 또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기술 개발과 함께 전 세계로 진출할 수 있도록 그런 교, 교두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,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